안녕하세요. 수혜명 기크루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면접 질문 중에 우리 회사에 오면 뭐 하고 싶어요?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그럼 지원자분들이 생각하죠. 아, 뭐 하고 싶은지 얘기하면 그거 시켜줄 거야? 근데 그거 시켜주는 회사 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가 그래요. 우리 옆옆 부서에 인턴으로 들어오신 분이 있는데 일을 잘하기도 하고 적응도 정말 잘했고 하고 싶은 게 확실히 있는 분이니까 아예 그 업무를 담당시키면서 정직원으로 채용하고 책임으로 직급을 올려버렸어요. 이런 분이 담당 업무의 권한과 책임을 같이 갖게 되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많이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보통은 어떠냐면요, 뭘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아예 없고요, 그 업무가 잘 안되면 책임만 엄청 질타합니다. 진짜 이런 상황 일하기 싫어지죠. 사회 초년생들이 퇴근 후에 술 마시는 최고의 이유가 되고, 군대에서도 안 피우던 담배를 배우게 되는 최악의 이유가 됩니다. 이런 상황들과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한번 알아볼게요. 새로 회사에 들어온 신입들에게 많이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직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일들이 많이 적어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상관 운이라는 것 때문에 계속 없을 수도 있어요, 권한이. 만약에 개인별로 스트레스가 쌓이는 수치를 표현할 수 있으면 권한 없는 책임만 지게 되는 경우에 스트레스가 확확 올라갈 겁니다. 화가 날 때 고혈압 스트레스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처럼 직장인, 특히 가정이 있는 가장이면 퇴사 스트레스 조심해야죠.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일들 얘기해 볼게요. 영상을 기획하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태그 달아서 잘 업로드하고 잘 퍼지도록 유도 관리하는 직원이 있었어요. 그 바로 위 상관이 회사 일하고 관계도 없는데 자기가 흥미 있다는 이유로 어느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 다큐멘터리를 만들라고 지시했어요. 촬영하고 싶지도 않았고 촬영하는 의도도 모르겠고 활용 방안이 너무 미미해서 프로젝트 자체를 안 하고 싶던 그 직원은 한 삼 일 정도 촬영을 따로따로 갔어요. 또 다른 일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일들의 우선순위가 밀려갖고 이제 며칠 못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하다가 그 프로젝트가 없어졌어요. 그 프로젝트 없어진 거 책임 누구한테 있게요? 백 퍼센트 그 직원한테 있습니다. 근데 그 직원이 일개 말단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과장급이었어요. 물론 상관의 입장에서 이런 일을 했으면 좋겠다고 권유나 의견을 둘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담당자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 근데 웃기죠? 과장급이나 돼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기획할 권한이 없어요. 질책을 받을 책임만 있는 거죠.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니까 그 과장은 다른 부서로 옮겨갔어요. 이런 일 비일비재합니다. 또 하나 얘기해볼까요? 이거는 외부 인력, 외부 업체 섭외하는 직원의 이야기인데 이거 생각보다 엄청 힘듭니다. 전화 몇 번 돌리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회사에서는 대리급 이하 직원들이 하는 일들이고요. 물론 대리도 포함되고요. 방송 쪽에선 말단 신입 작가들이 하는 일이에요. 위에서 이런 업체 섭외해라 하면 그런 업체들 조사하고 그런 업체들 중에서도 인터뷰했을 때 말 잘하는 사람들 있는지 확인하고 시간 잡고 어떤 촬영을 할 건지 다 설명해야 됩니다. 거기까지는 당사자들하고 일정 맞추고 시간 맞추면 되는 일이니까 좀 그나마 간단하기는 한데, 그 위에서 시간이나 날짜를 바꾸라는 둥, 아니면 프로젝트 자체가 취소되었다는 둥, 그렇게 결정이 내려오면 그냥 다시 전화를 해서 협의를 해야 돼요. 근데 생각해봐요. 이미 방송 촬영을 한다고 협조를 했던 그 업체들은 그날 그 시간을 비웠어요. 그래서 날짜가 바뀌었습니다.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기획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그 업체에서 뭐라 그러냐면 방송 일정만 일정이냐고 화를 냅니다.
그 짜증 누가 받나요? 권한 없는 일개 직원이 받습니다. 그 일정이라는 게 일주일 전에 변경되지 않아요. 촬영 하루 전날에도 바뀌고요. 진짜 몇 시간 전에 바뀌기도 해요. 만약에 오늘 저녁 회의를 하고 있는데 이 회의에서 내일 아침에 일어나는 촬영 일정, 날짜, 기획이 변경돼요. 그래서 회의가 새벽에 끝났어요. 그게 픽스가 되면서. 그러면 내일 아침에 일찍 촬영하는 줄 알고는 그 업체에다가 전화를 언제 해줘야 되나요? 카톡 보내고 그냥 보게 해요? 아니죠. 유선상으로 전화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 새벽에. 어떤 방법을 써도 욕을 먹으면 욕을 먹는 사람은 그 신입 말단이에요. 권한은 없는데 책임만 오지게 있죠. 진짜 인간적으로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심각한 스트레스 그거 혼자 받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겪고 그렇게 올라가는 거라고요? 아니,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그렇다 하더라도 권한 없는 책임만 있는 건 맞죠? 그것 때문에 퇴사할 정도로 스트레스 받는 것도 맞고요. 두 가지 얘기했어요. 답답하지만 정말 비슷한 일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 직원이 할 수 있는 건 진짜 위에서 시키는 걸 하는 건데 하라는 대로 해서 나오는 불만을 자기가 온팡 뒤집었어요. 스트레스 계속 쌓이죠. 권한 없는 책임을 자꾸 지게 되는 경우 어떻게 하면 좋은가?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참고 그냥 일한다. 두 번째, 친한 직원들하고 이런 얘기를 공유하고 스트레스를 좀 풀어본다. 세 번째, 상관에게 이야기한다. 네 번째, 건의함, 사내 인트라넷, 커뮤니티에 불만을 토로한다. 다섯 번째, 억울한 부당함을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임원진이 알 수 있도록 건의한다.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런 부분 정말 케바케라는 거예요. 소거법으로 가볼게요. 오 번, 이거 해봐요. 회사 안 바뀝니다. 아시죠? 그런 방법으로 지탱되고 있는 회사예요. 억울한 부당함에 대해서 이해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꼰대급에서 다들 저러는데 쟤는 왜 저래? 이러시기도 하겠죠. 이런 경우에 뭐가 어떻게 돌아가더라도 회사와 업무는 바뀌지 않습니다. 사 번, 건의함, 사내 인트라넷, 커뮤니티 등의 불만을 토로한다. 나는 퇴사하더라도 할 말은 해야 되겠다. 모른 척하고 나 혼자 그냥 감내하고 그냥 나가는 건 내 성격에 너무 안 맞는다. 그런 의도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업무 변경, 부서 이동 같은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요. 최악의 경우를 상정하면 퇴사, 권고사직 정도 되겠죠. 누가 편이라도 들어주면 업무 환기를 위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는 있어요. 그래도 권유하지는 않을게요. 삼 번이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이 번과 같이 하면 스트레스도 같이 풀 수 있죠. 특히 사내에서 친하게 지내고 있는 상관이랑 하는 걸 추천하고요. 이왕이면 진솔하게 얘기해서 공감을 이끌어내는 화술을 권장합니다. 나만 힘들다! 으아! 이러면 혼자 병신돼요. 회사 입장에서도 그리고 상관 입장에서도 같이 오래 일할 직원이 필요해요. 부하 직원의 불만을 방치하는 상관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 케어는 해줄 거고요. 다음 프로젝트 들어갈 때마다 같이 고민해 주시겠죠. 이 방법 정말 강추합니다. 일 번, 그냥 참는다. 어, 보통 끝까지 가는 분들이 이래요. 이런 분들은 추천하는 상담 대상이 안 된다는 거 이외에 가끔 존경스러울 때까지 있어요. 저것도 참아? 이렇게 경이로운 부분도 있거든요. 가정이 있어서 그러신가? 하는 좀 안타까운 경우도 있고요. 권한 없는 책임은 어떤 업무에서도 정말 권장하고 싶지 않지만 실제 업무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일도 많아요. 그게 더 많죠. 그런 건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쓰면서 잘 적응해야지.
제가 잘 쓰는 방법인데, 같이 일하는 직원, 부하 직원 이런 분들이 저한테 그런 불만을 토로하면 이거는 이렇게 처리하고 저거는 저거에 대해서 말이 나오면 이렇게 얘기해라. 그리고 만약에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내가 책임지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업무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처리하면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책임지게 되더라도 저는 결혼 안 했거든요. 책임질 수 있어요. 감당할 수도 있어요. 아, 제가 정답이라는 거 아니에요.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권한 없는 책임을 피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담당하는 업무가 있으면 됩니다. 권한도 내 거고 책임도 내 거죠. 그러기 위해서 회사에 입사할 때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 뭘 하고 싶어요? 하는 질문에 정확하게 대답할 것들이 필요해요. 시키는 대로 할게요. 뭐든 할 수 있습니다. 월급만 주시면 돼요. 열정이 제 모토입니다. 제 열정을 그대에게. 이런 얘기하면요, 진짜 시키는 업무들 하다가 권한 없는 책임 몇 번 맞고 의욕 확 떨어지실 거예요. 열정 막 불타오르는 거 다 소거하잖아요? 그만큼 불만 쌓다가 나옵니다. 오늘의 결론은 하고 싶은 것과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확실히 있어야 책임과 권한을 다 가질 수 있다는 거.